진짜로?
아, 오, 진짜 쓴데.
오늘 화보 촬영 어떠셨어요?
너무 좋았어요. 정말 오랜만에 비엔티 촬영하는데 솔직히 좀 이렇게 둘이 사진 찍은 건 처음이거든요. 팀원들하고 찍다가 좀 오글거리긴 했는데 좋은 추억이었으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어, 여긴 어딘가요?
제가 또 목마르실 것 같아서 제가 모셔온 데인데 제 동생이 또 그렇게 커피를 좋아해요.
네.
자나깨나 커피만 먹고 커피충. 그래서 제가 여기 검색을 해봤거든요.
네.
비엔나 커피라고. 여기는 봐봐.
처음 와봤어요, 제가.
이렇게 보시면요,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. 커피의 역사가. 근데 여기서 또 인기 많은 커피. 얘가 또 아인슈페너하고 요걸 또 내가 준비를 해봤어.
이게 약간 뭐 거품 그런 거.
그렇죠, 그렇죠. 좀 살짝 씁쓸할 텐데 먹어봐.
음. 제가 진짜 커피 엄청 좋아해가지고 구분을 다 해요, 제가 브랜드까지.
오.
아, 이거 음료.
저는 조금 이제 달달한 걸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 멜랑즈 요걸 또 시켜봤어요.
음.
아유, 소주도 아닌데 요즘? 맛있는데?
한다고요?
응.
커피 맛이 크다고요?
아예 그게 있어요, 영훈씨.
네.
이런 데 오면 다 이렇게 봐봐요. 여성분들이 이런 거 먹잖아요, 이렇게.
크림.
그다음에 크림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먹어봐요. 그렇죠. 살짝 묻혀줘야 돼, 이렇게.
입에 묻혀야 되는데 손에 묻히네요?
아, 가만있어. 가만있어. 이렇게 묻혀줘야 돼, 이렇게.
아, 이렇게 먹는다고요?
<laughs> 어, 이렇게.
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먹는다고요?
여성분. 아, 그럼요. 여기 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걸 시키면 이렇게 먹을 거야, 이렇게. 이렇게. 저, 뭐야?
음.
여성분들 어떻게, 어떻게 먹냐? 이렇게 먹어요.
난 이렇게 먹고요.
너 이렇게 먹으면 되지.
와.
야, 맛있는데, 이거?
이거 뭔데?
이게 파이라고 하지? 포도파이. 먹어. 어때?
음.
이건, 이건 마키아토인데, 제가 또 마키아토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제가 쓴 커피를 못 먹어요. 그래서 항상 달달한 것만 좋아해서 이게 잘라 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걸 잘라 먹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 하나로 먹어야 돼.
네.
이렇게. 이렇게 해서. 감독님 전에 에이에스엠알 들어야 되는데 이거. 이거 원샷 됩니까? 에이에스엠알? 잘 보세요.
근데 여기 디저트 메뉴가 진짜 많더라고요.
음, 그러니까
커피의 종류도 되게 많고.
제가 여기 커피를 검색한 게 커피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 것뿐만 아니라 디저트가 너무 많아요.
너무 많으니까 뭔, 뭔지 모르겠어. 근데 저희가 비엔티화보를 찍었잖아요. 그쵸? 비엔, 비엔, 그죠?
뭔가 또 연결, 연결시키려고 그래가지고.
연결, 봐봐.
<laughs>
비엔나 티. 나만 빼면 비엔티. 연결 한번 해봤어. <laughs> 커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인슈페너 꼭 이거 드셔보시고, 저같이 좀 달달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솔직히 이게 발음이 저같이 혀 짧은 사람 힘들어요.
네, 이거를 진짜 저는 엄청 좋아하는데.
레치레치 멜랑즈.
잘하는데요? 리듬이 그루브인데요?
어, 가만히 있어. 이거 먹을까? 커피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스푼을 떠서 이렇게.
어, 그거 많이 커피 맛인데? 진짜로?
아, <laughs> 오, 진짜 쓴데. 어, 저같이 초딩 입맛은 레체레체 멜랑지를 꼭 드시고요.
아니, 혀가 진짜로. 아, 네.
저는 이 파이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파이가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이게 또 이렇게 해서 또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뭔지 알아요? 이 안에 크림을 또 찍어 먹어요.
아, 그렇게 먹어요?
이렇게.
먹방이네.
맛있네요. 압구정 비엔나 커피 꼭 오셔가지고 드셔보세요.
네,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와야 돼요. 지금 안 오면 큰일 납니다. 저희 춤추는곰돌 에이에프 스타즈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꼭 오세요.
네.
커피는 비엔나 커피.